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즘 이제 마늘 다들 캐시잖아요. 그죠? 마늘 캐면은 또 1년 내내 먹을 마늘을 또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. 저희도 마늘을 해마다 캐가지고 통마늘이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통마늘을 보관을 하는데요. 보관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 먹고 하는데요. 이게 지금 햇마늘 나왔는데 꺼내 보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보관이 너무 잘 됐습니다. 저는 뭐 별다른 건 없고요. 그냥 이 통에다가 밀폐용기에다가 키친타올 하나 깔고 그 다음에 마늘 담고 또 키친타올 깔고 마늘 담고 이런 식으로 그랬더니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보관이 잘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뭐 김치 냉장고 이런 데 안 넣고요. 냉장고 맨 아래 칸에서 안쪽으로 이제 주로 넣어 놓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맨 아래 칸 아니더라도 그냥 안쪽으로 좀 깊숙이 넣어놓고 먹으면은 이렇게 1년이 지나도 그대로 있더라고요. 저는 이제 큰 통에 막 많이 담기보다는 이렇게 조금 작은 통에다가 소분해 가지고 담아 놓는 게 좀 더 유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더 싱싱하게 보관이 되고요. 이거 다 먹고 나면은 또 다른 통 꺼내 가지고 먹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좀 더 싱싱하게 좀 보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큰 통에 한꺼번에 담아 놓으면은 이제 너무 많이 이제 밀집이 되기도 하고, 그리고 열고 닫고 자주 하게 되면은 공기 접촉도 많이 발생하니까 좀 빨리 이 끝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파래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잘 안 쓰는 밀폐 용기 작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소분해서 이렇게 담아서 보관을 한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마늘을 몇 개 까봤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 이 마늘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. 이거 진짜 햇마늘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보관이 잘 되었습니다. 마늘 텃밭에서 캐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사가지고 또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마늘 이런 식으로 이제 소분해 가지고 필요한 만큼 담아서 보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늘 보관하는 거는 뭐 간단하죠. 제일 중요한 게 바짝 말려야 된다는 거. 수분기가 없게끔 해야 이게 마늘이 싹이 안 나고 오래 가거든요. 저는 보통 6월 말이나 이제 7월 그 초쯤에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바짝 말려요. 바짝 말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1년 동안 두고 먹을 거는 이렇게 쪽을 냅니다. 쪽을 내가지고 또 좀 말려요. 그러면은 이 수분이 다 빠져나가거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통에 담아서 보관을 하는데요. 그때가 보통 언제냐 하면은 8월 중순 그쯤이 되더라고요. 그쯤에 이렇게 마늘을 밀폐용기에 담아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을 한답니다. 올해 이제 마늘 막 햇마늘이 쏟아지는데요. 마늘 잘 보관하셔 가지고 저처럼 1년 내내 이렇게 깨끗하고 싱싱한 이렇게 통마늘 드시기 바랍니다. 마늘 많이 드시고 건강하셔요. 감사합니다.